핀테크 이노베이션 가상계좌. 세틀뱅크의 가상계좌 서비스. 고객의 큰 번거로움 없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입금은 계속됩니다. 세틀뱅크의 가상계좌는 고객과 기업 모두의 편의를 위해 고객에게 부여하는 수납 전용 계좌 서비스입니다. 스물한 개의 전 은행망과 연결된 국내 최대 금융 플랫폼으로 별도의 고객 정보 필요 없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입금이 가능한 세틀뱅크의 가상계좌 서비스. 전국 지자체 칠십 퍼센트가 사용 중인 지뱅킹을 포함해 약 이억 육천만 건의 거래로 시장 점유율 일 위의 기술. 이제 세틀뱅크의 가상계좌 서비스로 더 편리하고 안전한 금융이 가능해집니다. 일상의 곳곳에서 늘 우리와 함께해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핀테크 이노베이터. 금융의 새로운 틀을 만듭니다. 세틀뱅크.